군산경찰서에서는 삼백억대 불량식품을 제조, 판매한 식품업체를 단속해 대표이사 등 열아홉 명을 검거하였습니다. 그거요? 관할시청이 제출한 품목 제조 보고서와는 다르게 함량이 미달되거나 고기 대신 저가의 지방이나 닭껍질 등을 사용하여, 어, 생산 단가를 줄이고 포장지에는 마치 원재료가 사용된 것처럼 허위 표시하는 방법으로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까지 떡갈비, 동그랑땡 등 오십오 개 제품 약 삼백억 원 상당을 생산했고, 이를 전국 초, 중, 고등학교 단체 급식업소 칠천이백구십칠 개 업소에 납품해 백칠십억 원 상당의 부당이득을 챙겼습니다. 제품의 돼지고기 갈비살 함량이 칠십오 퍼센트이나 실제로는 오십이 점 구 퍼센트만 전혀 다른 원료가 사용된 것을 확인하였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싼 오징어의 함량이 매우 적었습니다. 닭 껍질이나 게 분쇄육 등을 사용했는데,
내부에도 실질적으로 품목 제조 보고서에 있는 그 제조 원료 그대로 그 책자가 있어요. 공무원들이 나오면 점검 나오면은 보여주기 위한 책자고, 그리고 사무실에는 실배합 리스트가 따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 공장 직원들은 실배합 리스트대로 이렇게 뭐 닭껍질 같은 걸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제품을 생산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자기들만 알고 있지, 조사를 해보니까 과장급 이상 직원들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이제 이게 이제 계량실인데요. 이 안에서 이제 그 저희들이 공무원들한테 보여주는 형식적인 이제 배합 리스트 이중으로 작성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형식적으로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계량실에서 보관한 건데요.
학교 급식에는 저질의 식자재를 쓰면서 담당 공무원에게는 마치 정상적인 것처럼 이중장부를 제시하였습니다. 미달되거나 다른 저가의 원료를 사용한다 하더라도요, 어, 이제 담당 공무원을 속이면 그 확인할 길이 없는 거죠. 저희같이 진짜 그 제품들을 수거해서, 어, 식약처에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분석을, 분석 의뢰를 하지 않는 이상 실제 배합 내용을 알 수는 없는 겁니다.